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반도 각 도의 이름과 경기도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서울 경자인데 이 경은 한반도의 문화와 역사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니기 때문에 좀 자세히 다룰 필요가 있습니다. 우선 한반도라고 할 때 한이라고 하는 명칭이 들어가는 것은 한강 이남에서 권력을 장악했을 때 한을 붙이고 한강 이북에서 권력을 잡으면 조선이라는 이름이 붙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반이라고 하는 것은 양을 이분의 일로 자른 겁니다. 그리고 도는 몇 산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산이 있는데 그 주변에 물이 차가지고 섬이 된 겁니다. 즉 섬이라는 건 결국 산 봉우리에 해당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한국은 동해, 서해, 남해 쪽은 바다와 접해 있지만 북쪽은 대륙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반도인 겁니다. 그래서 한반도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팔도의 명칭, 이 도는 길도자입니다. 그 다음 이것은 각각이 기본자가 돼서 그 다음에 변이 붙어서 의미의 변화가 생깁니다. 성에 문이 있고 그 위에 커다란 누각이 있습니다. 그것은 매우 큰 도시란 뜻이죠. 이 경과 기가 합해져서 경기도가 되는데 이 기의 기본 글자는 이것입니다. 이것은 사람인의 창과자가 들어갔습니다. 옷감을 짤 때 가로로 왔다 갔다 하는 것이 북인데 이것이 창처럼 생겼어요. 그리고 이 양쪽에 있는 이것은 실사자죠. 그래서 사람이, 사람이 북을 들고 옷감을 짜는 것입니다. 즉 견우와 직녀라고 할 때 그 직에 해당되는 거죠. 옷감을 짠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나중에 나무목으로 뜻을 넘겨주면서 이것의 뜻은 변하게 됩니다. 기십명 하면 보통 이에서 삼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기십명이 모였다라고 하면 이삼십 명이 모였다는 뜻입니다. 또한 기미가 보인다라고 하면 그것은 조짐이나 낌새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기하가 있는데 이 기하는 가차입니다. 빌까 빌차죠. 비령 쓴 것입니다. 즉 뜻과는 관계없이 소리만 빌어서 쓴 것인데 이것은 geometry에서 온 것입니다. Geo는 geography처럼 땅이란 뜻이죠. Metry는 측량하다란 뜻입니다. 그런데 이 geometry를 한자로 쓰는데 이렇게 쓴 거죠. 이것이 중국 발음은 지허입니다. 지허. 발음이 비슷하죠? 그런데 우리는 이 발음이 기하인 거죠. 그래서 수학에는 대수가 있고 기하가 있죠. 도형을 다루는 것이 기하죠. 그 다음 이 베틀은 나무가 매우 복잡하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것이 베틀 기자가 되는데 비행기처럼 매우 복잡한 부품으로 되어 있는 것들을 기계라고 합니다. 항공기라고 하죠. 그거에 비해서 나무에 구멍을 뚫어서 바람을 불어넣어서 소리를 내는 것, 악기, 간단한 것일 때는 이 기자를 씁니다. 그 다음 밭전이 들어가면 이것이 땅 기자인데 이것은 역사에서 정전법을 봐야 됩니다.
이 정전법은 주나라부터 시작된 것인데 이 글자의 모양이 우물정자처럼 생겼죠. 그럼 정전법이라는 건 뭐냐? 이 주변에는 각자 농사를 지어서 자기들이 나눠 갖는데 비해서 이 가운데 있는 이것은, 이 땅은 노동력을 제공해서 여기서 농산물을 생산해냅니다. 그럼 여기 생산물을 가지고 서울의 왕궁의 살림을 해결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요 가운데 이것이 경입니다. 따라서 가운데가 경이고 그 주변을 둘러싼 것이 기죠. 그렇기 때문에 서울과 그 주변의 땅을 합해서 경기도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은 도는 길도자입니다. 섬도자와는 달라요. 섬도. 그래서 제주도 같은 경우 울릉도, 독도는 섬이란 뜻이죠. 왼쪽에 먹을 식이 들어가면 이것은 굶주리는 겁니다. 그래서 기근이라고 할 때 근은 흉년이에요. 그래서 기근이 들었다. 그리고 기갈이 난다라고 하는 건 뭐냐면 굶주리고 갈은 목마를 갈자죠. 그러니까 배고프고 목마른 게 기갈이에요. 그 다음 기아선상에 헤맨다라고 할 때 나 아자에 먹을 식이 들어가서 이것은 굶주릴 아자입니다. 그런데 이거와는 구분해야 되죠. 우리나라 자동차 중에 기아가 있죠. 이렇게 보통 많이 봐서 사람들은 케이아이에이 이렇게 알고 있는데 이 원래는 일어날 기자에 아세아 아자였습니다. 그래서 일어나는 아세아란 뜻입니다. 신문 중에 동아일보가 있죠. 동아시아란 뜻입니다. 그리고 동남아시아가 있죠. 그런데 영어에서는 South East Asia라고 합니다. 차이가 뭐냐? 한국에서는 동서를 기준으로 남쪽을 바라보고 방향을 얘기합니다. 그거에 비해서 영어는 남북이 기준인데 남쪽이 중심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동이 기준이니까 동남아시아라고 얘기하지만 영어에서는 남이 먼저 옵니다. 그래서 South East Asia가 됩니다. 그러면 서울에 대해서 좀 더 해보겠습니다. 서울이라고 하는 말은 새벌에서부터 온 말입니다. 새는 동쪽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동풍을 새바람이라고 하죠. 벌은 벌판입니다. 그러니까 경주 동쪽 벌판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새벌이 셔불이 됐다가 셔울이 됐다가 지금의 서울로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강 이름이 한수입니다. 물론 지금은 한강이라고 하죠. 그러면 이제 이 밑에 남쪽에 관악산이 있습니다. 그럼 관악산이 이렇게 있으니까 해가 남쪽에서 비치면 이 산의 북쪽은 그늘이 지겠죠. 음입니다. 그런데 물의 북쪽은 이곳은 햇빛 잘 드니까 양입니다. 그래서 이 지역이 이 지역이 한수의 북쪽이다.
그러면 수북이 뭐라고요? 양이라 그랬죠. 음양 중에서 양입니다. 그래서 한양이라고 이름이 된 겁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전통적으로 이 도성은 방어진지를 구축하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양을 쭉 둘러가면서 성을 쌓았죠. 성을 쌓았습니다. 이 노란색이 성입니다. 그래서 한성이라고도 합니다. 한성. 근데 이제 도성이란 말도 쓰는데 이건 수도의 성이란 뜻이에요. 즉 다 지금의 서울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런데 고려시대 때부터 왕궁터가 들어갈 때는 풍수를 봅니다. 풍수. 그럼 어떻게 돼야 되느냐? 배산임수. 배는 등배자입니다. 뒤쪽으로는 산이 있어야 되고 이게 인왕산입니다. 남쪽으로는 임수, 물을 접해야 돼요. 한강이 흐르죠. 그래서 항상 이 바람이 많이 부는 곳은 그 을씨년스러운 곳입니다. 그래서 옛날부터 장풍득수가 중요했습니다. 즉 장은 저장한다는 뜻입니다. 즉 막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바람을 막아주고, 우리나라 겨울에는 북서계절풍 때문에 매우 춥죠. 바람을 막아줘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따뜻합니다. 그리고 바람이 또 한쪽으로 흘러야 습기를 제거하기 때문에 질병을 낮출 수가 있습니다. 이게 장풍득수입니다. 이성계 당시에 처음에 한양을 정할 때 무학대사가 걸어서 개성에서부터 이렇게 걸어서 이쪽으로 왔대요. 그래가지고 이 근처에 장풍득수 할 수 있는 곳이 어디냐, 즉 뒤에 산으로 막혀있고 이런 곳이 어디냐고 물어봤대요. 그랬더니 아, 십리, 여기에서 십리를 더 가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십리랍니다. 지금으로 치면 사 킬로미터죠. 그래서 이 지명이, 이 지명이 왕십리입니다. 가란 뜻이죠. 십리를 더 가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명이 왕십리인데 여기서 이렇게 들어갈 때, 여기서 들어갈 때 이 다리가 나무다리였대요. 근데 이 나무다리가 오래돼 갖고 썩었답니다. 그래서 썩은 다리, 그래서 이 동네 이름이 사근동이에요. 썩은 다리, 사근동. 그래갖고 무학대사가 이제 걸어 십리를 가서 보니까 과연 배산임수 장풍득수의 형세다. 풍수에 적합한 곳이다 라고 해서 이쪽으로 옮기기로 마음을 먹은 거죠. 그러면서 이제 풍수에서는 좌청룡 우백호란 말을 씁니다. 좌청룡이라고 하는 것은 왼쪽에서, 자, 우리나라는 동서가 기준이라고 그랬죠. 그리고 항상 남쪽을 바라봐야 되죠. 그러면 좌가 되면 뭐가 됩니까? 이쪽이 좌입니다. 왼쪽에서부터 이렇게 청룡, 청룡, 물이죠. 물이 이렇게 들어오고, 우백호, 오른쪽 뒤로는 백호, 흰 호랑이니까 산이잖아요. 그래서 우백호로 되어 있어야 된다. 이게 장풍득수의 배산임수의 지형입니다.
그래서 이곳이 이제 명당이고, 그리고 이제 그 경복궁의 이 자리는 봉황이 알을 품은 형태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그 오행의 원리를 잠깐 봐야 되는데, 오행이라는 것은 우주의 중심은 가운데는 토입니다. 우주의 중심이니까 땅이죠. 오른쪽은 목, 푸른색이에요. 그리고 이쪽은 즉 우, 좌가 되죠. 남쪽을 바라봐야 되니까 좌는 목이고, 즉 동은 목이고 서는 금입니다. 나무는 푸른색이고 서는 흰색인데, 왜냐하면 이 오행이 만들어질 때 은나라에서 만들어진 것이거든요. 그래서 중국에서 중국 은나라, 은허 지역에서 서쪽으로 쭉 가면 텐샨 산맥이 있습니다. 항상 만년설로 덮여 있죠. 그래서 흰색입니다. 북쪽은, 북쪽은 그 흑룡강이 흐릅니다. 그래서 수인데, 이쪽은 겨울이 되면 모든 것이 꽁꽁 얼어붙어서 다 죽습니다. 그래서 수는, 수는 물이지만 석탄이 많이 녹아있는 시대이기 때문에 물의 색깔이 검습니다. 그래서 흑룡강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수가 죽음을 의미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원래 까마귀는 그 고구려에서 숭배하던 새였는데 음양오행이 들어오면서 검은색이 죽음을 의미하면서 까마귀가 불길한 새, 흉조가 된 겁니다. 그 다음에 가운데는 토, 그 은허 지역은 황토 지역이죠. 황하가 흐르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황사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토의 색깔은 황토입니다. 그리고 남쪽은, 남쪽은 이글거리는 태양, 더운 지방이죠. 열대지방. 그래서 어, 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화, 수, 목, 금, 토가 오행의 이름이 되는 것이고, 여기에 다시 음양, 음은 달이고 양은 해죠. 그래서 요것이 바로 일주일의 명칭이 됩니다. 그래서 일, 월, 화, 수, 목, 금, 토가 되죠. 그래서 일주일의 명칭을 삼은 이유는 바로 음양과 오행을 적용해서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관악, 남쪽은 관악산이 있죠. 관악산은 화산이에요. 산 중에서도 계룡산 같은 산은 흙이 많고 남, 어, 돌이 별로 없습니다. 그런 것이 수산입니다. 그거에 비해서 관악산은 바위가 많아요. 그래서 화산입니다. 그런데 이 관악산의 화기가 한양을 침범하죠. 그럼 한양이 불바다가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숭례문, 남대문 있죠. 남대문. 이것은 지금의 그 남대문 현판이 아니라 옛날 칠십 년대 남대문 현판은 어떻게 생겼냐면 숭례문이라고 이렇게 써놓고 여기에 불처럼 이글거리는 불을 이렇게 표시했습니다. 즉 이건 뭐냐, 관악산의 화기가 한양으로 미치는 걸 이 숭례문의 이 불로 막아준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그린 이유는, 현판을 이렇게 만든 이유는 관악산의 화기를 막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또 한 가지, 숭례문을 좀 이따 얘기하고 또 한 가지, 기본적으로 왕궁이 들어서면 좌묘우사입니다. 묘라고 하는 것은 종묘인데 묘라고 하는 것은 왕실의 사당입니다. 그리고 사는 사직을 줄인 말이에요. 자, 사는 왼쪽에 보일시자가 들어갔죠. 신의 뜻입니다. 그래서 사는 토지의 신이고 직은 벼화가 들어갔죠. 곡식의 신입니다. 그래서 종묘사직을 어찌하라고 이런 표현을 쓰는 겁니다. 즉 종묘와 사직은 나라의 기둥이죠. 그래서 여기가 경복궁입니다. 경복궁. 왼쪽에 좌묘, 종묘가 있죠. 우사, 여기에 사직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기본적으로 도성의 배치다. 그러면 이제 여길 들어오기 위한 방어를 하기 위해서 성을 쌓았으니까 문이 있어야 되죠. 그래서 사대문이 있는데 유교에는, 유학에는 오상이 있습니다. 상은 보통 늘이란 뜻이죠. 그러니까 인간이라면 당연히 갖춰야 될 다섯 가지. 이것이 인의예지신입니다. 그런데 오행에 따라서 인은 목, 동쪽입니다. 그래서 동대문을 뭐라고 해요? 흥인문이라고 하죠. 인, 흥인문. 이 흥은 흥할 흥자입니다. 이게 한양의 지세가 이쪽은 산이 있어서 기가 세지만 이쪽은 산이 없어요. 그래서 기가 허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를 북돋아 준다. 인을, 인을 사용해서 기를 북돋아 준다 해서 흥인문입니다. 동대문이죠. 그 다음에 서쪽은, 서쪽은 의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지금 그 적십자병원 있는 쪽에 거기에 돈의문이라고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의를 돈독히 한다는 뜻입니다. 근데 이것은 일제시대 때 기차, 전철길을 만들면서 허물어 버렸죠. 돈의문입니다. 그런데 그 전에 이성계 때 문을 쌓았는데 그 뒤에 천사백사십이 년에 다시 개축을 합니다. 그래서 이 돈의문, 돈의문 여기가 새문이 돼요. 새문. 그래서 새문 안에 있는 교회, 그래서 광화문에 새문안 교회가 있죠. 새문은 바로 돈의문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래서 돈의문. 그 다음에 남쪽은, 남쪽은 예입니다. 예. 그래서 이것이 숭례문이에요. 예를 받든다는 거죠. 예는 유학의 근본입니다. 숭례문이라고 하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관악산의 화기를 막기 위해서 불타는 모양으로 이렇게 현판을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만. 그 다음에 북쪽은 이것은 숙정문입니다. 처음엔 맑게 개일 청자를 썼어요. 왜냐? 수는 물이죠. 그래서 이 수는 북쪽은 홍수나 가뭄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비가 내려서 홍수가 나면 날이 맑게 개어야 되겠죠. 그래서 맑을 청자, 날개일 청자를 써서 처음엔 숙청문이라고 했었습니다.
지금은 숙정문으로 바뀌었죠. 그런데 수라고 하는 것은 북쪽이기 때문에 음기가 강합니다. 그래서 강한 음기가 한양으로 들어오면 음이면 여자들이죠. 여자들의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이 숙정문은 보통 때는 닫아놓습니다. 그러다가 홍수가 나거나 가뭄이 들거나 물과 관련된 일이 있을 때 그때 문을 열고서 기우제를 지낸다거나 아니면 굿을 하죠. 그러면 여긴 그럼 이 북쪽으로는 어떻게 가는데 이쪽에 여기에 홍지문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문을 만들어 가지고 일로 사람들이 다녔습니다. 홍지문. 그러면 지금 동대문, 서대문, 남대문 다 있죠. 숙정문 있어요. 그러면 가운데가 빠졌죠? 그래서 오행 중에 빠진 토를 보강하기 위해서 보신각을 만들었습니다. 종로 이가와 삼가 사이에 보신각이 있죠. 신, 신, 오상 중에 신이 들어가서 그래서 오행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한양도성의 원리예요. 그럼 과거에는 방향을 잡을 때는 동서를 기준으로 해서 남쪽을 바라본다고 그랬어요. 옛날부터 대마도의 근거지를 둔 왜구들이 이 해안 지역에 계속 출몰했기 때문에 이쪽에는, 이쪽에는 수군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라 좌수영이라고 하면, 자, 남쪽을 바라봐야죠. 그러면 이쪽이 오른쪽이고 이쪽이 왼쪽이죠. 따라서 전라 좌수영이라고 하면 이 지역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렇다면 목포 쪽, 여기는 전라 우수영이 되는 거죠. 그러면 경상도의 경우에는 경상 우수영은 여기가 되죠. 부산 쪽, 진주. 그리고 경상 좌수영이 되면 포항 이쪽이 됩니다. 그래서 전통적으로 우리는 남쪽을 바라보고 방향을 정했기 때문에 좌라고 하면 동쪽을 가리키는 것이고 우하면 서쪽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좌수영이라고 하면 이 영은 이 부대의 숙소와 부대 숙소를 연결하는 곳, 즉 부대의 야영지를 의미합니다. 불을 피우고 밤에는 지키죠. 그래서 이것이 이제 운영하다, 관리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경영, 매니지먼트라고 할 때도 이 영자 씁니다. 관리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제 좌수영이면 이제 여기에는 수군 절도사가 있거든요. 그럼 절도사라는 건 요즘으로 얘기하면 사단장 또는 혹은 군단장 이런 게 되겠죠. 해군에. 당시에는 정상품이 이것을 담당하였습니다. 그래서 전라좌수영 수군 절도사, 줄여서 전라좌수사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경상도의 경우에도 경상우수사 뭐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면 다른 도의 경우에는 그럼 어떻게 이름이 지어졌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함경도라고 하면 이 도라고 할 때 도는 길도자라고 했죠. 그러니까 이 함경도라는 건 뭐냐? 함흥에서 경성으로 가는 길과 그 주변을 함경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함흥에서, 함흥차사로 유명하죠. 경성으로 가는 길과 그 주변을 함경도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평안도는 뭐냐? 평양과, 평양과 안주, 이 가는 길, 이것을 평안도로 합니다. 그럼 그 당시 사실은 평안북도 뭔데? 고려 때부터도 천리장성이 있었죠. 그래서 사실은 이제 세종대왕 때 전라도 사람들을 평안도로, 경상도 사람들을 함경도로 보냈죠. 그래서 이민 정책을 했, 했는데 어쨌든 전통적으로는 이 안주 여기가 그 국경으로 인식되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평안도는 이 평양과 안주 여기까지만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나중에 이제 육진을 개척하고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황해도는 어떻게 되는 거냐? 황해도는 황주에서 해주로 가는 길과 그 주변이 황해도입니다. 경기도는 경은, 경은 정전법에 의해서 여기에서 나는 생산물 가지고 궁궐 살림한다 그랬죠. 그리고 정자로 돼서 나머지는 다 기지방인 거였어요. 그래서 경과 기가 합해진 게 경기도다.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보면 이게 경이고 나머지가 기인 거죠. 물론 지금은 옛날과 같은 조세제도가 있는 게 아닙니다만. 그럼 이제 강원도는 어떻게 되느냐? 이것은 강릉부터 원주까지의 길입니다. 강원도. 충청도는 충주에서 청주로 가는 길과 그 주변이고, 전라도는 전주에서 나주로 가는 길과 그 주변이고, 경상도는 경주에서 상주로 가는 길 그 주변입니다. 이 주자 돌림은 삼국시대부터 큰 고을이었습니다. 자, 이것은 이 사진은 안탈리아 구도심에 있는 하드리아누스의 문인데, 에, 지금 양쪽 성벽이 있죠. 그리고 이게 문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그 이쪽으로 이제 마차들이 드나들었는데 아마 여기가 마차들이 드나들고 여긴 사람들이 드나들었겠죠. 근데 워-, 얼마나 많이 마차가 다녔는지 이 안에가 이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이렇게 마차 바퀴에 흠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걸 보호하기 위해서 지금은 유리로 이렇게 덮어둔 모양이에요. 근데 하드리아누스는 건축왕으로 유명합니다. 굉장히 많은 곳에 성벽이라든가 건물들을 세웠어요. 근데 이제 나중에 하드리아누스가 죽고 나서 지금 이게 로마에 있는 그 성천사의 다리, 이쪽이 성천사의 다리입니다. 여기 지금 천사의 모습 보이죠? 건너가면 이게 카스텔 산 안젤로, 그래서 이게 하드리아누스의 죽은 다음에 사용했던 무덤 영묘예요. 영묘. 근데 이제 종교개혁 때 루터교의 용병들이 로마 교황청을 쳐들어가죠. 그래갖고 이제 그 스위스 먹을 것이 없어서 교황청의 용병으로 고용됐던 스위스 용병들이 전부 다 전멸하죠. 그때 이제 로마 교황이 그 벽에 성벽을 따라서 만들어 놓은 그 도주로를 따라서 여기로 넘어와서 여기서 이제 은신을 하게 되는 거죠. 여기에. 그래서 유명해지는데 어쨌든 이 건물이, 건물이 좀 이렇게 양식이 독특해요. 나중에 보실 기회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로마 이쪽에 그 반도를 이태리라고 하죠. 그 이태리라고 하는 그 지명은 어디서 나오는 거냐면, 자, 스페인의 세빌리아, 원래 스페인 말하면 세비야죠. 세비야. 세비야의 이발사 뭐 그런 건데, 여기가 세비야인데 그 세비야로 들어가는 곳, 여기서 한 십 킬로미터 좀 더 돼요. 여기에 이탈리카라고 하는 작은 도시가 있습니다. 이게 옛날에는, 옛날에는 이쪽 로마를, 이태리를 제외한 나머지 지역에 각지마다 이제 황제 출신들인데 이 이태리카 식민지 출신의 황제가 가장 많았다고 그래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이십 세기 들어서, 아, 십구 세기 들어서 그 나라 이름을 이태리라고 한 거죠. 이태리는 물론 한자로 써서 그렇고 영어로 쓰면 이태리가 되죠. 그래서 이것은 그 하드리아누스의 영묘다. 아, 로마에 가시게 되면 성천사의 다리를 건너서 한번 꼭 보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